출발하기 전인데요. 하루 시작하기 전에 네. 믿고 보는 채널 조충현의 자취방에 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저한테는 굉장히 바쁘고 의미 있는 날입니다. 3.1운동 100주년 전야제 100년의 봄이라고 독립기념관에서 오늘 또 생방송 하거든요. 오늘 제가 또 생방송 MC를 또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라디오 스케줄하고 바로 또 독립기념관으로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오늘 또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 한번 스케줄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가야 돼요 이제 빨리. 네. 빠져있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시우님도 같은 곡 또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 맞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저녁 6시 30분부터 KBS ETV에서 저 보실 수 있습니다. 3.1운동 100주년 특집 전야제 100년의 봄! <laughs> 아, 오랜만에 TV 나니까 설레 죽겠네 진짜. 네, 많은 분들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이제 인사드릴게요. 아, 이제 저는 이제 독립기념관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럭키세븐 끝냈고요. 이제 독립기념관으로 가요. 네, 대형 태극기. 5분 전? 5분 전인 것 같습니다. 5분 전 무대인 거고요. 네, 보십시오. 독립기념관 앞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에 특설 무대를 마련했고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의미 있는 현장에 함께하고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지금 이 시각 이혜성 아나운서가 생생한 현장에 나와 있다고 했는데요. 네, 천안 아우내 봉화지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걸로 이거 봐요. 오. 그 녹화 꺼도 되고. 꺼도 되고. 오. 네.
돌아.
세 번 딱 눌러. 하나, 둘, 셋. 딱딱딱딱.
오.
그럼 유정 씨 시작해 볼까요?
네, 3.1운동이 만든 100년의 봄 동안 희로애락을 함께한 노래들이 있었죠.
그만 걱정해, 그냥 결정해. 오랜 시간 고민하는 것은 멍청해. 우리 스스로에게도 비즈니스맨. 인간의 아래 소녀 내가 disrespect.
아, 이렇게 해서 일단 리허설은 다 끝났고요. 빨리 올라가가지고 다시 메이크업하고 머리하고, 그치? 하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저 양희은 선생님 지금 오셔가지고 그거 하네. 리허설. 안녕. 아저씨 유튜브에 유튜브 많이 보지? 유튜브 많이 보지? 네. 아저씨 유튜브에 유튜브 구독 좀 해줘. 나온다! 여기 있다. 구독해주면 안 되겠네? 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해줘. 자, 또?
구독, 좋아요!
아, 갑시다. 요런 거 좋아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MC배라고 합니다.
네.
아, 저는 네, 맞습니다.
사전 MC 보고 계시나요? 아, 네.
KBS의 대표 얼굴 조충현 아나운서와 함께 같은 무대에 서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영광입니다.
아, 네, 아유, 만세!
영광입니다. 자, 대한독립 만세! 만세! 아, 봐봐요. 엄청 많습니다, 지금. 좋아요. 3.1운동 100주년 기념 특별전야제 100년의 봄에 사회를 본다니까 굉장히 또 영광이고요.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생방송이다 보니까 또 어떻게 또 모여질지 궁금한데 함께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100년 전 당신에게 1919년 가장 추운 봄을 보냈을 당신께 편지를 보냅니다.
애기 봐, 애기 봐. 어디까지 가, 어디가. We are is baby. We are is baby.
구독, 좋아요, 자취방 들어오세요.
Thank you.
I know our father always told the kids to sing the national anthem.
Just about every day that I can remember telling me about my great-grandfather and how fantastic a person he was and how you'll never meet anyone like him.
네, 이제 3.1운동 100주년 특집 전야제 백년의 봄 이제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네, 함께 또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다들 네, 100주년 그리고 앞으로 이끌어갈 우리나라 항상 힘내고 파이팅하게 같이 염원하고 기원하자고요.
那个啥，没有这样的祖父，我们感觉非常自豪。他呢，一方面呢就开的诊所，救济穷人。
다들 수고 모두 많으셨습니다.
노래 부르시는 거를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Auld Lang Syne이라는 게 많은 노래로 뭐 나올 때도 저는 먼저 생각나는 게.
바이! 대한민국 만세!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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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